아, 돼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이거 뭐냐고 이거? 어? 방금 뭐지? 아니 방금 뭐야?
네게 그런 사람이 나일 순 없는지.
꺼져. 잠깐만. 이게 뭐야 이거? 아니 뭐야 이거 어디냐고 이거 뭐냐고? 뭐야 이거 도대체. 여기 어디 클럽 아니야? 참. <laughs> 뭐야 이거? 이거 <laughs> 참 어이가 없네. 그 저기 뭐야? 그 저기 뭐야? 그 저기 뭡니까? 이런 인싸들이 노는 클럽에서 <laughs> 이런 거 내보이면 안 돼. 어? 뭐 하는 거야 이거? 어? 인싸의 직업을 봤으면 인싸처럼 놀아. 여기는 그 저기 뭐지? 피폐한 사람들이 음흉하게 그냥 밖에도 안 나가고 그지 그런 사람들하고는 마이너한데요.